믿음이 없는 10명의 정탐꾼은 아낙 자손, 거인 자손들을 보면서 자신들을 비교하고 자신을 벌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믿음이 있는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을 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보기 시작하니까 그 거대한 아낙 자손을 어떻게 표현합니까? 자신들과 비교하면서 그들을 벌레라고 보는 거예요. 왜? 내 몸은 비록 이럴지라도 하나님, 내 뒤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에 비하여 이 아낙 자손은 뭐예요? 벌레만도 못한 거예요. 할렐루야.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 천국을 소망하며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비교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늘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강하고 담대해라 얘들아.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한 그 약속의 땅, 나를 믿고 전진해라.